2020년 12월 3일 진영교회 청년대학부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9장 35절에서 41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준 지혜 자매 수고 많았고 감사해요. 오늘은 자신에 대해 알려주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고 찾아오셔서 진리를 알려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 우리는 어떠한 예수님을 깨달아야 할까요? 맹인이었던 자는 유대인들에게 쫓겨났으나 자신을 직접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인자를 믿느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미 예수님을 선지자이며 하나님께로부터 온 분이라고 고백했지만 이제 예수님에 대해 새로운 사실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질문에 지체하지 않고 인자를 믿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을 믿는 자가 당하는 여러 어려움을 잘 아시고 그 고난 가운데 그를 홀로 두지 않고 찾아와 위로해 주실 뿐 아니라 그가 깨달아야 할 진리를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맹인이었던 자를 찾아오셨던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그분을 믿느냐고 질문하십니다. 이 질문에 대해 우리도 그분을 믿겠다고 고백합시다. 맹인이었던 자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인자에 대해 알고자 했고 예수님은 메시아이신 자신에 대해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이 미리 보고 기뻐했던 분이며 많은 선지자들과 의인들이 보길 고대했던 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치유받은 맹인이 예수님을 보고 그분의 자기 계시를 듣고 예수님께 믿음을 고백하고 그분께 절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난 후 경험한 변화는 놀라운 것입니다. 맹인이던 그가 보게 되었고 구걸하던 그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가장 절망적인 순간일지라도 예수님을 만날 때 놀라운 영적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모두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셨고 보지 못하는 자들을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을 맹인이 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겸손한 자에게 진리를 보여주시고 교만한 자에게는 진리를 숨기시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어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도 맹인이냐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육신적으로는 보지만 영적으로는 보지 못하는 상황인데 정작 자신들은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의 죄가 그대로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적 맹인은 너무나도 분명한 진리를 보지 못하며 또한 그러한 자신의 처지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도 영적 맹인은 아닌지 생각해 봅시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믿음 때문에 고난 당할 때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좋은 때입니다. 그분을 만날 때 우리는 완전한 새로운 존재가 됩니다. 기대하십시오. 오늘도 그분은 우리를 향하십니다. 예수님과 깊은 교제가 있는 더욱 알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